여러분들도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거기서 축원을 다 하고 기도가 끝났어. 조금 있다 했는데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고 뭐가 스친 것 같아요. 밖에 나와서 오색으로 다 찢어내고 나니까 그때부터 몸이 가볍더라고요. 많은 거리 귀신들이 있어요. 원하지 않는 신들이 순간 몸으로 탁 침투를 할 때가 있어요. 그분이 몸에 확 스친 거야.
따로 받은 공수도 있으신가요?
아무려면 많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아, 덕분에 잘 지냅니다.
선생님 최근에 선생님 커뮤니티에서 중국 기도 다녀오셨다는 커뮤니티를 봤습니다.
네. 내가 가는 곳은 기록을 좀 남겨놔야 되겠다. 사진으로 남는 건 조금 그래도 덜 힘들어 보이고 하지만 버스로 이동을 하면 중국은 원체 대륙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막 4시간씩, 4시간 반씩, 3시간 반씩 이동하는 거리가 많았어.
버스 타고요?
응, 버스 타고. 그러니까 하루를 금세 잡아먹고 하루를 금세 잡아먹고. 새벽에 집에서는 여기서는 4시 40분쯤에 나갔거든. 4시 40분쯤에 나가갖고 공항에 6시에 미팅을 하고 8시 50분 비행을 타고 청도로 갔지. 청도로 가갖고 거기서 버스로 4시간 정도를 이동을 하고 마트 장을 보고 잠깐, 그러니까 점심을 잠깐 먹고 그 태산에 올라가는 케이블카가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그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더니 저녁 6시 정도? 그러고 나서 식사하고 이제 밤기도 시작하고. 비가 와서 날이 너무 흐려서 일출은 못 봤어요. 일출은 못 봤지만 항상 그래도 가서 보거든. 그리고 옥황정에 올라가서 또 기도도 하고. 옥황정에 갔는데 이제 시주를 신도님들마다 딱 3,000원씩 5,000원씩 그 칸칸. 근데 이 3,000원 5,000원이 그냥 3,000원 5,000원이 아닌 거야. 칸칸마다 다 있어요. 시주하는 그 칸칸이. 그래서 그분들 몫으로 3,000원 5,000원씩 각 시주를 몇 바퀴를 <laughs> 돌아야 되는지 몰라. 그거를 다 하고. 그랬더니 거기에 계시는 분들이 이거 줬어요. <laughs> 저만 받았어요.
오, 오,
그래서 황금 돈바루라고. 근데 이거를 누구를 하나를 줬어야 되는데 조금 전에 왔다 갔는데 못 줬어요. <laughs> 그래서 엄청 기쁘게 제가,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왜 선생님만 줬어요? 그래서 글쎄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시주 많이 해서 주셨나 아니면 옥황 상제님이 예쁘다고 주셨나 애써서 오느라 고생했다라고 주셨나. 그래서 받았습니다.
그럼 기도는 며칠 갔다 오신 거예요?
3박 4일 갔다 왔습니다. 3박 4일 다녀왔는데 마지막에 여러분들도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4200년 된 대선왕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무속인들도 다 가고 국가에서 지정한 곳이니까 굉장히 유래가 깊은 곳이래요. 근데 거기서 축원을 다 하고 이제 그 시주도 하고 또 이제 목목이 예단, 신도님들 마다 예단을 가져간 거를 엄청 무거웠지만 정말 끌고 <laughs> 다녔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다 올려놓고 그리고 돼지도 잡고 그래서 이제 기도가 끝났어. 끝나고 조금 있다 했는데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고 어지럽고 토하려고 그러고 막 이래.
선생님이요? 음,
그래서 내가 옆에 계신 선생님한테 여쭤봤지. 선생님 저 뭐가 스친 것 같아요. 너무 토하려고 그러고 너무 기운이 빠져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 근데 거기 선생님이 선생님 너무 기운을 잘 받으셔서 그래서 지금 또 긴장도 풀어지시니까 기도 끝나니까 긴장이 풀어지시니까 그러실 수 있다라고 그러는 거야. 근데 이상하게 오색을 거기서 다 뜯 찢어야 되는데 오색을 하나를 가방에 넣고 싶은 거야.
음,
그래서 가방에 넣고 차에 탔는데 차 타고 막 위로 토하려고 그러고 밑으로 막 뻗으려고 그러고 식은땀은 비온 듯이 옷이 푹 젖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가이드님한테 여쭤봤지. 휴게소까지는 얼마나 걸리냐 그러니까 한 10분 15분이면 간대.
음,
근데 얼굴은 나는 내가 거울을 안 봐서 모르겠지만 하얗게 질렸었나 봐.
음.
정말 비 오듯이 땀이 뚝뚝뚝뚝뚝 떨어졌거든. 그래서 빨리 좀 가주시라고 해서 화장실 가갖고 오색을 들고 가갖고 이렇게 뭐가 확 순간 스쳤을 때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고 밖에 나와서 오색으로 다 찢어내고 나니까 그때부터 몸이 가볍더라고.
어, 그 이유가 뭘까요?
거기에는 엄청 기운도 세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곳을 찾아다니는데 순간순간 많은 거리 귀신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신들이 순간 몸으로 탁 침투를 할 때가 있어요.
음,
사실은 신은 신이시지만 그래도 넘나드는 구경이 있듯이 넘나드는 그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몸에 확 스친 거야.
음,
나중에는 다 찍고 나니까 내가 이제 해서 풀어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나름 또 다른 경험, 또 다른 느낌, 또 다른 무언가를 생각하고 왔습니다.
음. 아, 나중에 이 다음 편이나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거기서 혹시 따로 받은 공수도 있으신가요?
네. 있죠. 아무려면 많죠.
저희가 나중에 한번 더 다른 콘텐츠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